네, 대부분 뉴스를 들어서 알고 계실 텐데 약 이 주 전쯤에 미국과 이스라엘이 힘을 합쳐서 이란을 공격했습니다. 이란이 노골적으로 핵 개발하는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반감을 가져왔다고 하고요. 그동안 협상을 해왔는데 그 협상이 좀 지지부진하고 또 입장 차이가 좁혀지지 않은 나머지 이스라엘이 선제적으로 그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했고 미국 또한 최첨단 무기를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도왔습니다. 이란의 입장에서는 선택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주국가로서의 자존심을 좀 지키면서 핵무기 개발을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핵을 포기하는 대신에 전쟁을 피하고 국민의 안전을 도모할 것인가. 국제관계에 뭐 뚜렷한 정답이 있겠냐마는 어쨌든 이란은 자존심을 지키기로 했고 그로 인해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늘 전쟁의 포성이 참 끊이지 않는 그런 화약고와 같은 중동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십사 장 그 중에서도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블레셋에 관하여 예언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본문에 명시적으로 드러나진 않았지만 대다수 건전한 신학자들이 이 블레셋에 관한 예언을 지금 듣고 있는 청중이 바로 남유다, 이스라엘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을 한번 보시면요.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이 질문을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에게 묻고 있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죠. 여기서 그 나라는 블레셋이고 이 블레셋이 보내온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선택의 문제 앞인 나라가 바로 남유다, 이스라엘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쯤에서 우리 마음에 이런 질문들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오랜 역사를 통틀어 계속 싸우고 전쟁해온 철천지 원수 국가인데 어째서 이번엔 정중하게 사신을 보내고 외교적으로 소통하기를 원했을까? 그리고 이 블레셋이 보낸 사신 앞에서 이스라엘은, 남유다는 어떠한 선택을 해야 했을까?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질문을 떠올리고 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은 늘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과 같은 갈등이 예나 지금이나 우리 인류의 보편적인 고민거리인 것처럼 우리 인생의 많은 문제 앞에서 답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진리 또한 이 구약의 이스라엘에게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나 시대를 초월한, 초월한 가장 탁월한 해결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당면한 문제를 좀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진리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겸손히 좀 함께 조명해보는 시간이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하나님 말씀 통해서 더욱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충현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단 오늘 본문의 시작 이십팔 절은 아하스 왕이 죽던 해라고 이 예언이 선포된 시기를 알려줍니다. 아마 매년 통독에 성실히 참여하신 우리 성도님들은 아하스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 연이어 떠오르는 한 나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다왕 아하스, 어느 나라와 인연이 있을까요? 예, 인연이라기보다는 악연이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아하스는 어느 나라와 깊이 관계 맺고 싶었을까요? 바로 앗수르입니다. 맞습니다. 앗수르. 어제 화요 새벽 기도회에서도 이사야 칠 장 말씀이 선포되었는데 그때도 아하스 왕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아하스는 전쟁에 큰 위기가 닥쳤을 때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요청을 거부합니다. 그 대신 강대국 앗수르를 의지했죠. 그래서 앗수르의 마음이 들기 위해서 무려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었던 은과 금, 그 기물들을 다 앗수르에게 조공으로 갖다 바쳐버립니다. 이렇게 아하스 왕은 앗수르의 도움을 빌어서 일시적으로 국가의 위기를 모면하죠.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던 이 아하스의 행동은 훗날 역사적으로 이렇게 평가됩니다. 역대기 성경 기자가 이 아하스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제가 역대하 이십팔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봐 주십시오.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대신 사람의 방법을 선택했더니, 사람을 의지했더니 그 자신과 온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었더라. 하나님 대신 앗수르를 의지하여서 일시적으로 위기는 모면했을지 모르나 이로 인해서 아람식, 앗수르식 우상 숭배가 유다에 들어오게 되었고, 이 우상들이 아하스 본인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온 나라를, 유다 온 나라를 망하게 했다. 이것이 냉철한 역대기 기자의 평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간곡히 권면드립니다. 우리는 그 어떤 위기 앞에 놓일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 온전히 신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다시 오늘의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이제 이 아하스 왕이 죽은 이후에 이제 우리에게 더 친숙한 히스기야 왕이 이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바로 이 시기, 히스기야 즉위 원년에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향한 경고를 선포하시는데 우리 이십구 절 말씀, 본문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아멘. 블레셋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나도 이 중동에서는 그간 힘께나 쓰던 나라인데 지금까지 저 강대국 앗수르의 존재가 너무나 껄끄러웠던 것이죠. 지난 시간 동안 이 블레셋을 괴롭히고 아프도록 때리는 막대기와 같은 나라가 앗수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세를 살펴보니까 이 앗수르의 군사력이 조금 약해진 듯 보입니다. 이십구 절 표현처럼 나를 때리던 저 막대기 앗수르가 부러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야 저 성가신 존재 앗수르에게 확실히 승리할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삼십이 절에서 살펴본 것처럼 앗수르를 향해서 반앗수르 동맹을 맺고자 함께 힘을 합쳐서 이 위기를 좀 극복해보고자 블레셋이 사신을 유다에게 보내온 것 같습니다. 히스기야 왕에게 그 나라의 사신을 보낸 것이죠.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인 것입니다. 블레셋은 이렇게 유다와 동맹을 맺고 앗수르에게 매운맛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블레셋에게 딱 잘라 말씀하십니다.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그리고 이십구 절 후반부에 계속 이렇게 예언하시죠. 그 앗수르라는 뱀은 이후에 강력한 독사가 될 거고 그 이후에는 더 강력한 하늘을 날아다니는 불뱀이 될 거다. 이렇게 예언하시는 거예요. 실제 역사를 보면 지금 이 블레셋의 기쁨은 너무나 섣부르고 어설픈 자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가 이 시기 잠깐 위축되었던 시기가 있었으나 이후 오히려 육십 년 동안 계속 그 국력이 강성해져 갔거든요. 지금 블레셋이 자기의 판단을 믿고 또 외교적인 술수를 발휘해서 유다와 연합동맹을 맺는다고 해서 그것으로 극복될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아이엠에프 사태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있었습니다. 당시 외환위기를 우리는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국가 경제와 민생이 거의 밑바닥까지 추락을 했었고요. 그래서 한국은행이 발간한 금융안정보고서라는 책이 있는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당시 굉장히 힘들었던 이 외환위기가 어느 정도 지나가고 수습 국면이 되니까 이 몇몇 금융사가 그럴듯한 슬로건을 내걸고 펀드를 출품을 했대요. 어떤 슬로건이었냐면 국가가 다시 무너질 리는 없다라는 슬로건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보니까 뭐 연이율 십오 퍼센트를 보장하는 그런 펀드를 예, 출시를 했다고 하고, 다들 이런 달콤한 말에 동의가 되어서 수만 명의 중장년층 시민들이 이 펀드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듬해인 천구백구십구 년 봄에 다시금 줄줄이 부도가 터졌고 투자 원금도 돌려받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아이엠에프라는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다들 기뻐했는데 더 치명적인 불뱀이 뒤에 있었음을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것이죠. 사실 우리 피조물들의 시야는 이토록이나 좁고 일 년 뒤, 아니 사실은 하루 뒤 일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의 실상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의 자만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앗수르의 힘이 잠시 약해졌다고 해서 블레셋 너의 시선으로 보고 판단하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유다에게 사신을 보내 동맹을 꾀한다고 해서, 그런 정치 외교적인 수단을 동원한다고 해서 거기에 문제의 해결이 있지 않다. 저와 여러분도 사실 인생을 살다 보면 종종 이런 자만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잊어버리고 나의 판단, 또 내가 가진 경험이나 세속적인 힘을 통해서만 돌파를 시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완전하신 하늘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확인하기 원하십니다. 자, 이런 교만한 블레셋이 너희에게 사신을 보내왔구나. 히스기야야, 그래서 너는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려느냐? 그러면서 위기를 극복해 하시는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도 함께 알려주십니다. 우리 본문 삼십이 절 믿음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시작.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제가 충현교회 사역을 하면서 어, 다른 교회에서는 경험하지 못한 독특한 점을 한 가지 발견했습니다. 사역하는 동안 본인의 이름이 충현인 성도들을 여럿 만났다는 것입니다. 제가 교회의 공식 기록을 찾아보니까 다섯 손가락을 넘어가는 충현이들과 충현 집사님이 계십니다. 아마도 부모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부심과 애정을 담아서 자녀의 이름을 그렇게 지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 학교에 있을 때 그런 충현이와 충현 선생님을 만날 때마다 좀 궁금했습니다. 저 이름의 뜻은 충성스럽고 현명하다라는 뜻일까? 아니면 정말 한자의 뜻까지 충무로의 충, 아현동의 현일까? 뭐 이런 것이 좀 궁금했지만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충현이처럼 내 자녀를 정말 축복하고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은 이름이 또 있습니다. 이 단어는 성경에 꽤 자주 등장하고요. 또 우리 교회에도 이 충현이라는 이름보다 훨씬 더 많이 성도들이 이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치채셨습니까? 예, 바로 시온입니다. 차세대 위원회에만 네 명이 있고요. 교육위원회에는 열 명의 시온이들이 있습니다. 예, 이것만 봐도 성경이 말하는 시온은 참 사모함이 느껴지고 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오늘 삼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을 친히 세우셨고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말씀합니다. 곤고한 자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경제적으로 보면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또 마음적으로 보면 괴롭고 힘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시온에는 아무리 곤고한 자들일지라도 와서 피난, 환난을 피할 수 있다, 보호받을 수 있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이 블레셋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지만요, 그런 엄중한 경고 속에서도 시온 백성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 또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삼십 절 상반절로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문 삼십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아멘. 여러분, 시온은 어떤 곳입니까? 가난한 자의 장자가 먹는 곳입니다. 장자, 가난한 자의 첫째 아들이라고 이해해 볼 수도 있겠지만 히브리어 최상급 표현을 좀 감안해 보면 가난한 자 중에서도 제일 가난한 사람을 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도 와서 부족함 없이 배부를 수 있는 것.
또 궁핍한 자, 몸과 마음이 괴롭고 핍절하여서 궁핍하게 된 사람도 여기서만큼은 걱정과 아픔을 내려놓고 안심하고 평안히 누울 수 있는 것. 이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시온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이 시온을 예루살렘 도시와 동의어로 사용을 합니다. 아, 예루살렘이 다른 도시와는 좀 구별되는 특이한 점들이 두 가지 정도 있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왕의 보좌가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다윗부터 유다 계통의 그 왕들이 계속 대를 이어서 왕이 되었고요. 그 왕의 왕은 바로 하나님이셨죠. 즉 참된 왕의 통치가 있는 곳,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이 시온, 예루살렘이었습니다. 둘째로는 예루살렘은 희생제사가 거행되던 곳입니다. 즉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드려지고 그 예배 드리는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적으로 받아 누리는 거룩한 도시인 것이죠. 그래서 시온의 특징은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그 왕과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직접적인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귀한 처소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전쟁 때문에 황폐해져 있고 죄에 대한 심판 때문에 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가 망가져 있지만 언젠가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이 시온을 완전히 회복해 주실 것이다. 이런 완성된 시온에 대한 열망이 구약 곳곳에 담겨 있는 것이죠. 한편 신약에서는 이 시온의 축복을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부터 경험할 수 있다라고 확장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 시온의 기초에 참으로 보배로운 든든한 반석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작년 담임 목사님께서도 관련하여 말씀을 주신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먼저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을 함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은 이사야 이십팔 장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주시겠습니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을 우리 한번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고 주님 품에 안기는 날 당연히 모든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이 안식하면서 하나님과 온전한 사랑을 나눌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이지만요, 이 땅에서부터 이 시온의 기초돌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고 괴로움 많은 이 땅에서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자들에게는 주님이 친히 주시는 참된 공급과 평강이 있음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땅에서의 시온은 완성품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다가도 때로는 내 교만 때문에 혹은 죄악된 세상이 주는 아픔 때문에 다시 곤고해질 때가 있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주님이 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이 땅에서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왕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인 우리에게 꼭 필요한 위로와 기쁨을 부족함 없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이 땅에서부터 시온을 살아내는 자들은, 그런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어려움 앞에서도 다급하지 않다. 결코 부끄러움 없는 인생들로 세워진다. 이런 인도함이 있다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자, 이제 유다왕 히스기야를 향했던 오늘 본문 삼십이 절 하나님의 물음이 이제 오늘 함께 예배드리며 주님 말씀 앞에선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하나님을 의지함 없이 자기만의 섣부른 식견과 현실의 힘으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 말하는 저 블레셋, 저 사탄의 유혹 앞에 너는 어떻게 대답하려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불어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내가 친히 시온을 세웠나니 내 아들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모든 자들은 언제든 나의 온전한 다스림을 받고 어디서든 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으니 이 시온의 삶을 누리며 평안하라. 어려운 인생의 문제 가운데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이 시온을 누리며 다급해하지 말고 시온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참 기쁨을 인생에 품고 살아가라. 이 시온의 영광과 축복을 이 땅에서부터 풍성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시온은 저와 여러분 인생에 각자에게 주신 축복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또 한편 우리 충현교회 공동체가 서로 서로에게, 그리고 우리 공동체 바깥 이웃들에게 이 땅에 거하는 시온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 교회의 머리로 높임을 받으시고 모든 성도들이 자기의 식견과 경험을 앞세우지 않는다면, 저와 여러분이 겸손히 예수님의 뜻을 분별하고 매 순간 순종하고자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 교회 공동체는 누구라도 와서 쉼을 누리고 누구라도 와서 회복을 경험하고 싶은 강남 도심 한복판에 가장 아름다운 시온이 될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충현의 성도 여러분, 오늘 한 번 더 이 시온의 기초돌이신 예수님을 겸손히 의지하시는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시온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참된 은혜로 풍성한 인생들 되시기를, 그리고 그런 우리 충현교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